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만물의 근원이신 우리 하느님, 당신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온 우리 구석구석 가는 곳마다 갖가지 선물로서 채워주시네. 주께서 창조되어 마치신 다음 마지막 일곱째 날 쉬셨다 함은 우리도 엿새 동안 노동한 다음 하루를 쉬게 하기 위함이로다. 한 번은 죽어야 할 인간이기에 살아서 저지른 죄 뉘우치오니 있는 힘 다하여서 덕행을 닦아 당신의 영복보상 받게 하소서. 엄하신 심판주를 맞이할 때에 누구나 겁에 질려 떨게 되어도 간택된 우리만은 기뻐하도록 평화의 은사로서 채워주소서. 사랑의 아버지와 독생 성자와 위로자 성령께서 삼위일체로 영원히 무궁토록 살아계시며 만물을 사랑으로 다스리소서. 아멘. 주여, 당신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오이다. 알렐루야. 당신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 나의 길을 비추는 빛이오이다. 나는 맹세하고 다짐하나이다. 의로우신 그 결정을 지키리이다. 주여, 나는 몹시도 괴롭사오니 말씀하신 그대로 살려주소서. 내 입이 드리는 정성을 주여 받으시와 당신의 정법을 내게 가르치소서.
이 목숨은 언제나 아슬아슬하오나 당신의 법만은 아니 있삼나이다. 악한 자들 내 앞에 올무를 두었으나 나는 당신 명령을 아니 떠났나이다. 당신의 계명은 나의 마음의 기쁨이니 영원한 나의 기업이니이다. 이 마음 기울여 당신 규정 채우리니 한결같이 끝까지 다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오이다. 알렐루야. 당신을 모시고 흐뭇할 기꺼움을 누리리이다. 알렐루야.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는 이 몸이오이다. 주께 아뢰오니 당신은 나의 주님, 내 좋은 것 당신밖에 또 없나이다. 주께서 그 땅에 있는 성도들에게로 내 마음이 쏠리게 하셨나이다. 다른 나라 신들을 붙쫓는 자는 저희들 고생을 더할 따름이오나 나만은 그들처럼 피의 전제를 아니 올리리이다. 신들의 이름을 입에 아니 올리리이다. 주님은 나의 기업 내 잔의 몫이시니 내 제비는 오로지 당신께 있나이다. 측량줄 내려져서 좋은 땅이 내 몫이니 내 기업 흐벅지게 마음에 드나이다. 깨달음을 내게 주신 주님을 기리오니 밤에도 이 마음이 나를 일깨우나이다. 주님을 언제나 내 앞에 모시오니 내 오른편에 계시옵기 흔들리지 않으오리이다. 그러기에 내 마음 즐겁고 영혼은 봄놀고 육신마저 편안히 쉬오리니 내 영혼을 지옥에다 버리지 않으시리이다. 썩도록 당신 성도를 아니 버려 두시리이다. 당신은 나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치시어 당신을 모시고 흐뭇할 기꺼움을 당신 오른편에서 영원히 누릴 즐거움을 보여주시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당신을 모시고 흐뭇할 기꺼움을 누리리이다. 알렐루야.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존재가 예수의 이름을 받들어 무릎을 꿇게 되었도다. 알렐루야. 그리스도 예수는 하느님과 본질이 같은 분이셨지만 굳이 하느님과 동등한 신적 위치를 보존하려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당신의 것을 모두 버리시고 종의 신분을 취하셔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셨도다. 이렇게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당신 자신을 낮추셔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셨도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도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도다. 그래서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존재가 예수의 이름을 받들어 무릎을 꿇고 모두가 입을 모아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라 외치며 하느님 아버지께 찬양하게 되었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존재가 예수의 이름을 받들어 무릎을 꿇게 되었도다. 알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은총과 평화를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서 언제나 기도하고 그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모든 성도에게 사랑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을 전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과 사랑은 여러분을 위해서 하늘에 마련해 두신 축복에 대한 희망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 희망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 곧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에 이미 들은 바 있습니다. 그 복음은 여러분에게 전해져서 열매를 맺으며 퍼져나갔습니다. 사실 복음은 온 세계에서 열매를 맺으며 널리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해 뜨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님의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그 영광은 하늘 위에 높으시도다. 주님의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해 뜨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님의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잔치에 초대받거든 맨 끝자리에 가 앉으라. 너를 초대한 사람이 네게 윗자리로 올라와 앉으라 하면 손님들 눈에 너는 영광스럽게 보이리라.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능하신 분이 큰 일을 내게 하셨음이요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로다. 그 인자하심은 세세대대로 당신을 두리는 이들에게 미치시리라. 당신 팔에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주리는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부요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자비하심을 아니 잊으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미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위하여 영원히 우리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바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잔치에 초대받거든 맨 끝자리에 가 앉으라. 너를 초대한 사람이 네게 윗자리로 올라가 앉으라 하면 손님들 눈에 너는 영광스럽게 보이리라. 상속자로 뽑으신 백성을 복되도록 보호하시며 도와주시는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그 자비를 기억하고 기도합시다.
지극히 인자하신 성부여, 우리 교황 레오와 우리 주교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을 보호하시어 주님의 능력으로 거룩하게 하소서. 병자들은 그리스도의 수난을 생각하며 그리스도의 위로를 받게 하소서. 집 없는 이들을 자비로이 굽어보시어 마땅한 거처를 얻을 수 있게 하소서. 땅에 곡식을 많게 하시고 보존하시어 모든 사람이 일용할 양식을 얻게 하소서. 주여, 죽은 이들을 자비로이 굽어보시어 그들에게 천상 거처를 허락하소서. 주여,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전능하신 천주 만선의 근원이시여, 주를 사랑하는 정을 우리 마음에 심으시고 우리의 신심을 길러주시어 선한 것을 자라게 하시며 잘한 것을 자유로이 지켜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